네, 안녕하세요. 태쌤입니다. 오늘은 정말 많이 이렇게 문의를 주시고 요청을 하시는 건데, 어, 수학 교재를 한 권씩 풀기, 그리고 동시에 여러 권을 푸는 것, 어떤 게 더 좋냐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중일 학생이 있다고 할게요. 그 중일 과정을 당연히 뭐 수업을 공부를 하고 있겠죠. 그때 이거를 좀 빠르게 끝나게 나면 그 다음에 어, 중일 심화를 보통 저는 선택을 하는데, 가끔 뭐 시험이 없거나 이럴 때 중이를 동시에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고, 반대로 뭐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 그러면은 뭐 초오 심화 그리고 선, 초육 선행을 뭐 같이 나가고 뭐 이러한 경우를 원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어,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당연히 투트랙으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어, 이거는 제 경험이긴 하겠지만 동시에 여러 권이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가 좋지 않았습니다. 그럼 왜 그럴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요. 예를 들어서 뭐 회사나 아니면 대학교 뭐 프로젝트 같은 게 뭐 간단한 게 있다고 해볼게요. 이때 나는 하나라도 일단 잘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동시에 여러 개를 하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? 예를 들어서 일 번 프로젝트, 이 번 프로젝트를 뭐 회사나 뭐 학교에서 대학생들이 뭐 한다 그랬을 때, 뭐 연구원들도 마찬가지고, 어, 일 번을 잘 하고 싶은 상황에서 혹은 여러 개를 내야 되는 것을 동시에 여러 개를 하는 게 큰 도움이 될까요? 만약에 이게 가능하면 당연히 하는 게 맞는데, 일반적으로는 제대로 된 걸 하나에 집중해서 끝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이었다는 경험이었어요. 어, 동시에 두 개를 한다고 해서 뭔가 속도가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왜냐면 내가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어, 쓸 수 있는 자원이라고 할까요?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뭐 여러 가지 뭐 시간도 그렇고 뭐 제 뇌 가소성 뭐 이런 것도 있겠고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, 하나에 집중하는 게 오히려 더 효율성이 높고 뭔가 이렇게 끝맺음이 더 확실한 반면에 동시에 두 개를 하면은 어, 예를 들어서 이 하나를 하는데 십 일이 걸린다고 치고 두 번째도 십 일이 걸린다고 치면은 그냥 이십 일 동안 십 일, 십 일 끝낸 게 맞지, 내가 이걸 동시에 한다고 해서 십오 일 만에 끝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였어요. 오히려, 오히려 역효과도 가끔씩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현행 심화 그리고 선행이 있다고 치면은 현행 심화를 제대로 잘 모르는 상황에서 선행도 나가니까 이게 연관성이 딱딱 아귀가 맞으면서 이해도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현행 심화도 약간 좀 부족하고 선행도 뭘 하긴 하는데 정확히 제대로 하는 건 좀 아니다 싶은 경우가 많았어요. 그래서 너무나도 항상 당연하게 말하는 건데 제가 항상 현행 심화가 되면은 그 다음에 선행을 하는 게 맞다. 그리고 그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맞다는 것 같다는 듯이 말씀을 드렸는데 동시에 두 권 뭐 이런 것도 얼핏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의외로 한 권씩 제대로 끝내고 또 한 권 제대로 끝내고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. 심지어 개념 부분도 있, 개념 부-, 부분을 공부를 할 때도 개념이랑 보통 유형을 같이 하잖아요. 뭐 부교재라고 해가지고 이 경험에서도 뭔가 개념책을 먼저 확실히 끝내고 그 이후에 유형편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걸 동시에 나간다고 해서 개념도 잡고 유형도 잡다기보다는 오히려 개념을 일단 한 바퀴 빠르게 끝내고 난 이후에 뭐 일 단원부터 뭐 육 단원까지 다 한번 빠르게 끝내고 다시 유형편으로 복습을 하듯이 하는 게 오히려 전체적인 연관도를 더 높일 수도 있고 집중력도 더 좋아지고 이해도도 높고, 게다가 책을 한 권씩 끝냈을 때 그 성취감도 있거든요. 그 성취감으로 아, 나 이건 끝냈어 하고 끝맺음 다음에 또 다른 새로운 교재를 더 집중력 있게 볼 수 있다. 그런 식의 경험적인, 어, 경험적으로 이렇게 한 권씩 그냥 끝내는 게 더 효율적인 경우가 많았습니다. 예. 그래서 얼핏 생각해도 여러 개가 더 동, 그 여러 가지를 하는 게 더 그 효율성이 높다면 진작부터 그랬을 텐데, 일단 공부라는 거는 뭐 요즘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뭐 예전에 비해서 뭐 인강도 있고 무슨 뭐 어, 줌으로 하는 것도 있고 뭐 개별로 뭘 봐주는 것도 있고 테스트도 상당히 막 이제 집에서 테스트 봐도 전국 몇 등인지 쉽게 나올 정도의 어떤 기술적인 발전이 충분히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무나 다 잘하는 게 아니라 다 옛날 그대로 한 권씩 제대로 하고 현행이 잘 되면 그 다음 선행을 하고 이렇게 순서적으로 하는, 그리고 교육과정에 맞고 하는 게 제일 결과가 좋았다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